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느 날 우리가 키우던 집안의 식물이 시들어버린 걸 또 우리가 보게 된다면 우리는 아마도 분무기로 제일 먼저 손이 갈 텐데요. 식물 같은 경우는 집안의 풍수적인 기운을 민감하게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니까요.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부정적인 에너지의 기운을 정화를 시켜줘야 합니다. 이런 때 단지 물을 주고 또 햇빛을 비추게 해주는 것만이 또 전부는 아니라는 이야기죠. 더 중요한 집안의 운을 퇴색시키지 않고 또 활력 있게 충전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. 이럴 때 집안의 운을 정기적으로 식물에 비유를 하면 식물이 시들지 않고 늘 신선한 탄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운을 관리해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냉장고에 있는 각 얼음을 한 개를 꺼내 주시면 되는데요. 이런 풍수 용도의 시도는 여러분들께서 실내 환기와 또 병행을 해서 해주실 때 더욱 좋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냉장고에 있는 각 얼음을 한 개를 꺼내셔서 식물 화분 위에 하나 얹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때 현관이 아주 중요합니다. 현관에서부터 다시 긍정적인 에너지와 또 그런 운을 집안으로 크게 끌어올 수 있도록 현관 입구에 살짝 파우더 향의 방향제를 한번 뿌려주시면 더욱 좋습니다. 이렇게 되면 집안으로 금전운이나 또 재수를 불러들이는 유인력이 높아집니다. 여러분께서 화분 위에 올려주신 이 각얼음 한 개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모아서 또 녹여주는 그런 역할이 되고요. 동시에 에너지의 순환에 긍정적인 자극을 가속을 시켜줍니다. 성장을 암시하는 이 화분에서 하게 되는 풍수 방법이기 때문에 부정적인 에너지가 정화가 되고 또 실내 공간이 활력 있는 에너지로 채워지는데 중요한 역할을 이 각얼음이 하게 되는 거고요. 얼음의 결정체가 물이 되어 흐르는 암시 속에는 집안의 운들이 정체되거나 또 막혀 있지 않고 풀릴 것에 대한 또 강한 의미도 들어 있습니다. 이런 풍수 조치로 인한 기대되는 효과는 좋은 일이 집안 문턱을 또 성큼성큼 넘어 들어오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고요. 가족 간의 불화가 있는 그런 경우에는 또 이런 경우에 화합으로 또 변한다든지 투자하시는 분들은 또 투자해서 손실이 또 수익으로 바뀌는 그런 계기가 됩니다. 장사하시는 분들은 또 장사가 이전보다 더 나아지게 되는 그런 풍수 효과를 우리가 거둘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가끔 이런 풍수 시도를 해주시게 되면 우리 운이 막히는 걸 미리 예방하는 그런 지름길도 됩니다. 오늘 간단히 여러분들과 함께 집안의 운이 변곡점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순간에 우리가 식물을 통해서 미리 포착을 하고 또 우리가 미리 선제적으로 또 풍수적으로 대처하는 법 함께 살펴봤습니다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풍수 조치로 여러분들 집안의 운을 늘 활력 있게 가꾸어 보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